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TV입니다. 이번 주제는 시사편으로 한국의 핵무장에 대한 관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1958년부터 주한 미군은 우리나라에 핵무기를 배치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1975년에 핵확산금지조약 NPT에 서명하면서 핵무기를 개발하거나 보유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한미군이 우리나라에 배치했던 핵무기는 1991년에 철수하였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1985년에 NPT에 가입했으나 핵사찰을 회피하면서 지속적으로 핵 개발을 추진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북한은 IAEA가 특별 핵 사찰을 요구하면서 1993년 3월에 NPT를 탈퇴하였고, 1994년 6월에는 IAEA 탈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렇지만 북한은 미국과 제네바 협정으로 1994년 10월에 IAEA 및 NPT의 복귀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 후에 북한은 고농축 우라늄 프로그램 문제가 가시화되면서 미국과의 제네바 합의를 파기하고 2003년에 다시 NPT에서 탈퇴하였습니다. 북한은 그동안 수차례에 걸쳐 핵실험을 실시했고, NPT에서 사실상 핵무기 보유국으로 인정받지는 못했으나 현실적으로 핵무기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북한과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군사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분단 국가입니다. 남북한은 한국전쟁 이후 휴전 상태에 있기 때문에 북한의 핵무기 보유는 한국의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북핵 위협에 억지력을 행사하기 위해 NPT에서 탈퇴하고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와 명분이 있습니다. 핵 확산 금지 조약 NPT 제10조 1항에는 조약의 탈퇴 규정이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NPT의 제10조 1항에는 각 당사국은 당사국의 주권을 행사함에 있어서 본 조약상의 문제에 관련되는 비상사태가 자국의 지상 이익을 위태롭게 하고 있음을 결정하는 경우에는 본 조약으로부터 탈퇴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 각 당사국은 동탈퇴 통보를 3개월 전에 모든 조약 당사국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행한다. 동통보에는 동국가의 지상 이익을 위태롭게 하고 있는 것으로 그 국가가 간주하는 비상사태에 관한 설명이 포함되어야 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NPT 제10조 1항에서 한국이 조약에서 탈퇴하고자 할 때에 조약 탈퇴 사유로 규정한 비상사태는 한국에 대한 북한 핵무기의 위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북한의 핵 위협에 억지력을 행사하기 위해 NPT에서 탈퇴하고 핵무기를 보유해야 합니다. 여기서 억지력이란 북한이 핵 공격을 하려고 하여도 한국의 핵무기 반격이 두려워서 공격하지 못하도록 하는 힘을 의미합니다. 한국의 NPT 탈퇴와 핵무장을 위한 자체 핵 개발은 북한의 핵 개발과는 달리 정당성을 갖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우리나라의 안보를 직접 위협하는 북한의 개발을 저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한국의 독자 핵무장을 반대할 근거가 없습니다. 우리 정부는 북한 핵이 폐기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핵을 보유해야 한다는 입장을 국제사회에 천명해야 합니다. 정부는 자체 핵무장을 위한 준비에 착수해야만 한반도에서 북핵 억지력으로 전쟁을 방지하고 국가와 민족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한국의 정상이 지난 2023년 4월 24일부터 30일까지 미국을 국빈 방문하면서 한미 간 새로운 핵협의그룹 NCG Nuclear Consultative Group을 설립한다는 워싱턴 선언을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또한 2024년 7월 11일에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 참석을 계기로 미국 워싱턴 DC에서 한미 정상회담을 가진 바 있습니다.
한미 정상은 미국 핵무기의 한반도 작전 임무를 부여하는 내용의 공동성명을 채택하고, 북이 핵으로 공격하면 미도 핵으로 대응한다는 내용을 명문화했습니다. 그러나 2023년 NCG 핵협의그룹 출범과 2024년 NCG 지침 서명으로는 북한의 위협에 대처하는 최상의 방안이 될 수 없습니다. 샤를 드골 프랑스 대통령은 1961년에 존 F. 케네디 미국 대통령에게 파리를 지키기 위해 뉴욕을 희생할 수 있느냐라고 물었던 일화가 있습니다. 드골은 소련이 프랑스를 공격할 때 미국이 자국의 안전을 위해 프랑스를 지켜주지 않을 것을 우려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프랑스가 미국의 핵 우산을 신뢰하지 못하고 비밀리에 추진해온 핵 개발을 가속화함으로써 핵무장을 선택했던 교훈을 되새겨야 합니다. 우리나라도 미국이 북한의 핵 공격을 받으면서까지 한국을 지켜줄 것인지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면서 핵무장을 서둘러야 합니다. 오늘날에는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 심화되면서 우리나라는 북핵 위협뿐만 아니라 중국의 핵 위협에도 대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북한의 위협에 직면해 있는 반면에 러시아, 중국 등의 잠재적인 핵 위협에도 둘러싸여 있습니다. 한편 북한과 러시아는 지난 2024년 2월 19일 북러 간 포괄적 전략 동반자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북한과 러시아는 이 조약에서 어느 한쪽이 다른 나라 등으로부터 무력 침공을 당하면 지체 없이 보유하고 있는 모든 수단으로 군사적 및 기타 원조를 제공한다고 명시했습니다. 북한과 러시아가 안보조약을 체결하고 북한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전쟁에 북한군을 파병하면서 대한민국의 안보는 더욱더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전 현직 관리들과 대한민국의 정치권 그리고 국민 여론은 우리나라의 자체 핵무장이 절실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북한의 위협에 역설적으로 핵은 핵으로 대응해야만 북한이 핵 사용 유혹을 떨쳐버리고 북핵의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적극적인 외교력을 발휘하여 한국이 핵을 보유하는 것만이 북핵 억지력을 강화할 수 있다는 당위성을 국제사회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한국 정부는 북한이 핵을 포기하면 우리도 핵을 포기한다는 조건부 핵무장을 선언하고 미국 등 국제사회가 동의할 수 있는 외교력을 집중해야 합니다. 북한의 핵 위협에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은 핵은 핵으로 대응하는 것이 유일한 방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의 핵 개발에 대응하기 위한 자체 역량을 갖추는데 국민과 정부가 적극 나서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시사편으로 한국의 핵무장에 대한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북한의 핵 개발은 남북이 군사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북한의 핵 위협에는 우리나라의 자체 핵 개발로 대응해야 한다는 논리와 당위성을 독자 여러분과 공유하면서 이재희 지식TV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